사실 효과가 있는 사람은 따로 있어서 이걸 모르고 시술받았다가 효과가 없어서 돈 날리면 너무 아깝잖아요. 남들보다 훨씬 더 피부가 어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스 피부과 공덕점 김태인 원장입니다. 요즘 올리지오 시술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그만큼 핫한 시술인데 받고 나서 효과가 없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사실 올리지오 효과가 있는 사람은 따로 있어서 이걸 모르고 시술받았다가 효과가 없어서 돈 날리면 너무 아깝잖아요. 올리지오 효과를 보는 얼굴과 아닌 얼굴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시술 받기 전에 영상 꼭 확인하고 가세요. 올리지오는 써마지와 시술 원리가 비슷한 국내 정비입니다. 고주파 열 에너지를 피부에 주면서 콜라겐이 자극되고 새로운 콜라겐을 형성하면서 피부가 tightening 됩니다. 탄력이 개선되고 잔주름이 완화되는 효과가 있어서 피부결 모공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쉽게 처지는 피부나 얇은 피부를 가진 사람들은 올리지오 효과도 잘 볼 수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잡았을 때 말랑말랑한 피부나 헐겁게 잘 늘어나는 피부가 여기에 해당되고요. 또 피부가 하얗고 모공이 넓지 않아 피부가 이미 좋으신 분들 중에서도 얇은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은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빠른 속도로 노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올리지오 시술을 받아주면 효과도 좋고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또 올리지오 모델 김소연 배우님처럼 얼굴살이 많지 않고 마르신 분들에게 완성맞춤입니다. 얼굴살이 없으신 분들은 리프팅 후 볼꺼짐, 눈밑 꺼짐 등을 많이 걱정하시는데요. 그런 부작용 없이 피부 tightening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분들 외에 효과가 없는 시술이냐? 사실 올리지오는 드라마틱한 효과보다는 노화 예방 차원에서 좋은 시술이기 때문에 적금 들듯이 미리미리 받으시면 좋습니다. 매년 한두 번씩 반복 시술을 하시는데 쌓이다 보면 남들보다 훨씬 더 피부가 어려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올리지오 효과가 없는 사람들의 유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깊은 주름을 개선하기 원하는 사람들은 올리지오만으로는 효과가 적기 때문에 보톡스라던가 주름 개선 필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팔자주름, 처진 심부볼, 턱라인 개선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올리지오 단독만으로는 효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울쎄라나 슈링크 같은 하이프 초음파와 같이 시술하기를 권장합니다. 눈밑이나 볼꺼짐이 심한 땅콩형 얼굴의 경우에도 볼륨 개선 효과가 필요하기 때문에 스컬트라나 쥬베룩 볼륨 같은 시술을 함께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여드름 흉터 등 탄력이 아닌 다른 원인으로 넓어진 모공의 개선을 원하는 사람은 올리지오보다는 모공 치료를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올리지오를 너무 아프지 않게 시술을 받은 경우에는 시술은 받았지만 효과가 적을 수 있는데요. 따라서 견딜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높은 레벨로 시술을 진행하는 것이 만족도가 훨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리지오는 병원 선택이 리프팅 효과를 결정하는데요. 리프팅 시술 횟수가 많고 환자 경험이 많은 원장님과 깊이 있는 상담을 통해서 최대의 효과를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보시고 올리지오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닥터스 피부과 공덕점 김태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